오케이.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계속 무빙 쳐주면서 이속 빠르니까 가렌은
우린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해줘. 어, 무빙. 어우, 아우, 아우, 씨. 후후! 그 라스트 판. 다 가렌 장인의 힘을 보여주자. 강등만 몇 번째냐. 마지막 판 가보자.
데마시아를 위하여
다시 하나, 둘, 셋. 용사김준영 화이팅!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어우, 저 그지 같은 챔피언 저거. 지금 갈아야 돼. 더블 씹어주고. 아유, 씨. 그냥 그냥 가라 그냥. 그렇지. 그냥 점화 걸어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진.
아이, 더블. 오호! 오호! 그냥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수하지 마, 김준영. 할 수 있어. 이 짜릿한 승부를 이길 수 있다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싫어. 아, 절대 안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대의를 위해 우리의 영토를 지키고 있다.
제발. 오, 진짜 잘했다. 이거 다 잡아라. 와, 진짜 포기지 않고 끝까지 그냥 침착하게 잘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평타는 아예 못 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너 일로 와. 내 여기서 나올 거 전혀 몰랐지. 이거야. 아유씨. 어, 야, 이쪽으로 와.
전진! 데마시아!
야, 씨. 야, 씨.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야, 이게 챔프냐?
이게 챔프야?
전진!
가렌의 필살기 애들 부르기. 아호 이거지. 어, 어 뭐야 씨 맞을 뻔했네. 이게 억울한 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나올 줄 몰랐지? 알았니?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돌격!
몰랐지? 이게 영향력이다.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영향력. 가렌이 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야. 이런 거라도 해야 돼. 제압됐잖아. 버티다가 해야 돼.
데마시아를 위하여
우리가 선픽이었잖아. 그리고 어, 내가 선픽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이야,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좋았다.
우리가 불굴에 깜짝 안 한다.
이럴 때 운영을 잘해줘야 된다. 지금 많이 잘렸을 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성장하고. 이 일 데스 일 데스가 중요해.
왕 폐하의 이름으로
올라갈수록 데스를 줄여놔야 돼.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쉴드 빠졌을 때 한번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보긴 뭘 해 임마. 바로 도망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음, 절대 못 이겨. 음. 자, 카밀이랑은 카밀 상대법. 카밀이랑 싸우면 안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게 상대법이야. 한타를 계속 가야 돼. 카밀은 절대 못 이겨. 카밀과 안 싸워주는 게 상대법이다. 싸우면 바보야.
너 자신을 믿어라.
나는 바보랍니다. 어디 있냐? 야, 암살 가렌이다.
버티어라! 우리의 대의
암살 가렌입니다. 가렌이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가렌이 할 수 있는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져 그냥. 이거거든.
전진!
저주받을 악당놈들!
나 미... 애들한테 오더는 무조건 자기가, 어, 오더는 자기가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오더하는 놈이 이기는 거야. 진짜 좋은 오더가. 날 믿고 오더하자.
과감한 정의로 진영을
베릴식 마인드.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아지를 그냥 끝내지. 야, 여기서는 피 없어도 괜찮아. 할 수 있어.
데마시아를 위하여
각 보다가 괜찮아, 괜찮아. 나 할 수 있어. 나한테 핑 하지마, 얘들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장의 지배.
이게 가렌이다. 가렌이 할 수 있는 플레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해줘야 돼. 쌈 싸먹자, 쌈 싸먹자.
돌격! 정의로 심판하겠다.
앞, 앞라인 서주자. 지금은.
데마시아!
빼면서 한 턴 벌어주고. 미드 압박하면 될 것 같은데? 미드 압박하자, 미드 압박하자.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오더 해줘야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전장의
집중하자. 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진!
일로와. 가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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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이거 하고 맞아줘, 맞아줘. 스킬 맞아줘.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뛰어. 이속 빠르니까.
비열한 놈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케이. 너 먹어, 너 먹어, 먹어. 아, 이거, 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바론 가잖아. 어그로 한번 끌어주자 지대로. 내가 나 한 명으로 못 맞거든? 압박감이 심하단 말이지 내가 상대한테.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일로와.
정의를 위해
풀 혹시 있을 수도 있, 모르니까 바로 써버리자.
불격!
가렌이 할 수 있는 걸 하자. 언제나 난 뭘 할 수 있을까? 그걸 해야 돼.
데마시아를 위하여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 내가 할 수 있는 걸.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제의를 위해
학살 중입니다.
이게 가렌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압박해줘 우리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계속 무빙 쳐주면서 이속 빠르니까 가렌은
우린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해줘. 어, 무빙. 어우, 아우, 아우, 씨. 후후!
너 자신을 믿어라.
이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자, 레드까지 양보 받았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
정의로 심판하겠다.
언제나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어, 와드 없다. 지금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아직 궁 안 썼어. 계속 가자. 지금 끝낼 수 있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확고한 의지로.
오케이, 강인나무를 빨리 풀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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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laughs> 다 이해갔다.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좋았다. 사면, 사면갈, 사면가렌 사면승. 이게 가렌 장인이지. 응.
크, 쉣. Oh my god, 다이얼 유튜브 용사 김준영. 용사 김준영. 따따따딴.